원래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제 크게 도움이 되다. 그쵸? 원래의 뜻은 그래. 원래의 뜻은 redound가. 그러니까 물결이 어디로 가서 결과로서 되돌아오다라는 게 원래의 뜻이야. redound가. 근데 그렇게 지금은 안 쓰이죠. 어디에 크게 도움이 되다. Redound. 그러니까 그리고 신용이나 명예 따위가를 높이다. 그쵸? 그러니까 뭔가 기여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contribute to 하고 동의어가 나오겠죠. 그쵸? Redound to. 그쵸? To 동그라미 쳐야죠. 이런 것들은 뭐 알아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기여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Contribute to 뭐 영향을 끼치다. 토플 단어로 하면 affect가 나오겠죠. 그쵸? 토플이라면. 기여하는 것은 거기에 영향을 끼치는 거니까. 예. 자, 이 정도 하고. 자, refine. Fine이 좋은 거잖아요. 다시 좋게 만드는 느낌이죠. 그쵸? 그래서 정화하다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그러니까 정화하는 거는 다시 좋게 만드는 거니까 purify, 순수하게 만드는 느낌이죠. Purify하고 동의어가 되는 거죠. 그렇죠? Refine. 뭐 crude oil 하면 원유, 그쵸? 어, 아랍에서 우리가 원유를 수입해 오는 거잖아. 그래서 그것을 다시 refine, 정제해서 석유로 쓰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리, 어, 동의어를 보면 이제 필터가 됩니다. 필터. 거르다. 그쵸? 걸라, 걸러야지 깨끗해지는 거죠. 자, sift. 아, 이제 여기서 오늘의 단어가 나왔네요. Sieve. 얘가 뭐냐면 체입니다. 체가 뭔지 알죠? 이렇게 생긴 거. 그쵸? 이렇게 생긴 거. 이거 체잖아. 그치? 음. 그러니까 체로 거르다, 동사로 쓰이면 체로 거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이제 sift입니다. 여기 나와 있던 sift. Sift. 그리고 sieve. 요 두 단어 묶으세요. 체질하다입니다. 체질하다. 이렇게 체질하는 거 맞, 알겠죠? 자, 체질을 하면은 작은 거는 아래로 내려오고 두, 큰 거는 여기서 걸려 있겠죠. 그게 체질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뭔가를 걸러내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선별하다입니다. 선별하다. 뭔가 선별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조사하는 거죠. 그래서 조사하다로 시험 문제 나와요. Sift나 sieve는 조사하다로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쵸? 얘가 뭐냐 하면 sieve에서 얘가 leave하고 ship하고 합쳐진 거야. Leave하고 ship하고 합쳐진 겁니다. 그쵸? 얘가 이제 sieve. 그쵸? 이렇게 합쳐진 거야. 그쵸? 남길 거 남기고 홀짝 마시는 거잖아요. 홀짝 마신 건 홀짝 마시겠다. 남길 거 남기고 빠뜨릴 거 빠뜨리고 뭐 이렇게 홀짝 마시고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sieve하고 어, sift. 여러분들 shift는 전환하다고, 얘는 전환하다고. 전환하다. Sift는 조사하다. 자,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는 게 winnow입니다. 우리가 최고급 어휘에서 다 했던 거예요. 얘가 선별하다, 조사하다입니다. Winnow. 뭐 이런 단어 잘 나오죠. 그쵸? Win이 뭐야? 얻다죠? Know는 뭐야? 알다죠? 그쵸? 어, 우리가 winnow 할 때까지 조사하겠다는 얘기야. 우리가 winnow 할 때까지 조사하겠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자, 우리 조사하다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할게요. Overhaul이라는 뜻이 있어요. Overhaul. Haul은 뭡니까? Haul은 뭐고? 자, 잘 보세요. Haul, haul. 뭔가 바깥쪽으로 나가는 느낌이죠. 상훈아, 바깥쪽으로 나가는 느낌이죠. Hurl 해봐. 상훈이 hurl 해봐. Hurl. 그럼 바람이 입 밖으로 나가죠. 그럼 내가 뭐 한 거예요? 바람을 입 밖으로 내 던진 거잖아. 그래서 얘가 내 던지다죠. 내 던지다. Haul 하면은 자, A 뭐 뭔가 아래로 끌어내려가는 느낌이죠. 그래서 끌고 가다라는 뜻이죠. 끌고 가다. Haul 하면은 끌고 가다. 그러니까 조사할 때 하나하나씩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그쵸? 조사하는 거잖아요. 그쵸? 음. Over니까 많이 당기는 느낌이죠. 하나씩 당기는데, 그쵸? Over니까 많이 잡아당기는 느낌이야. 조사할 때 이렇게 끄집어내는 느낌이란 얘기야. 그래서 얘가 overhaul이 별표해야 돼. 조사하다입니다. 조사하다. 뭐 investigate 그런 유치원 단어는 안 나오고요. 그쵸? 이런 단어들이 시험 문제로 나온다. 음. 자, 그래서 아주 좋은 sift. 뭐 체질하다만 알면 안 됩니다. 체질하는 게 뭐냐? 선별하는 거다. 선별하는 건 뭐냐? 조사하는 거다. 이렇게 어휘를 좀 확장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fine 하면은 좋다라는 뜻이죠. 그쵸? 그래서 화창한, 그쵸? 섬세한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쵸? 자, 다음에 어, finesse가, finesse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fine이 섬세한, 훌륭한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섬세하게 수를 놓는 어떤 솜씨 같은 느낌이에요. 솜씨. 그래서 우리가 이제 finesse 하면은 finish, finesse 하면은 finis가 생각나죠. Finish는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끝마무리 솜씨예요. 끝마무리 솜씨. 이 fin이라는 게 끝이라는 어근이야. 그 삭스핀 생각하면 돼요. 지느러미잖아. 핀이. 지느러미는 끝에 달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끝마무리 솜씨. 얘는 collocation이 있습니다. With와 결합해서 with finesse 해서 솜씨 있게라는 뜻이죠. 솜씨 있게. With finesse, 솜씨 있게. 음. 그러니까 일을 잘 끝내는, 끝내서 뭐라고 할까? 처리하는 그런 솜씨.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Finesse. 다음에 단어가 어, refute. 뒤에서 fuck you 날리는 느낌이죠? 그쵸? 뒤에서 fuck you, refute. 그쵸? 요거랑 우리가 봐봐. Dispute는 뭐예요, 그러면? 얘도 반박하다죠? 반박하다. 이의, 이의를 제기하는 거예요. 반박하다. 그러니까 dispute, refute, confute 다 똑같은 뜻이에요. 뒤에서 fuck you, 함께 fuck you, 그쵸? Dispute 다 반박합니다. 그쵸? 자, confute 봅시다. 동의어. 틀렸음을 입증하다. 동그라미 치세요. 틀렸음을 입증하다. 그리고 십 번에 보면은 disprove, 틀렸음을 입증하다. 이렇게 화살표 내리세요. 이렇게 동의어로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Prove가 증명하다잖아요. 그죠? 증명을 해서 아니라고 얘기하는 느낌이야. 그쵸? 그러니까 이걸 뭐라 그래? 반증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반증하다. 그쵸? 반대로 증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prove가 증명하다고 dis니까 증명해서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틀렸음을 입증하다죠. Confute 반박하다. 어, 컴퓨터.
컴퓨터는 실수를 잘 안 하죠. 그쵸? 어. 근데 어 너가 계산을 했어. 아니야, 그거 틀렸어. 내가 컴퓨터로 다시 계산해 볼게. 다 틀렸잖아. 컴퓨터가 만든 거야. 컴퓨터. 됐죠? 자, controvert. Vert가 twist라는 어근이잖아요. Contra가는 against고. 그쵸? 어, 반대로 꽈버리는 그런 느낌이죠. 그쵸? Contradi, controvert 하면. 우리가 contravene 생각을 해보세요. Contravene. Vene은 오다라는 뜻이잖아. Contravene, A야. Contravene. 그죠? 오는데, 그죠? 얘는 come이라는 어근이고 얘는 against야. 반대로 오는 거니까 거슬러 오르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위반하다죠. 위반하다. 그리고 뭐 모순되다라는 뜻도 있고요. 모순되다. Contravene, 반대로 오는 느낌. Contra, 뭐야? Controvert는 반, 어, against로 twist하는 느낌이니까 논박하다. Contradict도 마찬가지죠. Against예요. 얘는 against로 dic은 말하는 거잖아요. 반대로 얘기하는 거니까 반박하다고. 그쵸? Tort가 얘도 twist죠. 그쵸? Vert도 twist고. 그러니까 똑같은 어근. 그쵸? 다시 되돌아 꼬는 느낌이죠. 그쵸? 빚 가서 되돌려주는 느낌. Retort. 그러니까 보복하다, 반박하다. 자, counter. Counter가 어, against라는 어근도 가지고 있지만은, 어? 그러니까 계산대라는 뜻도 있고, 반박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대항하다, 거스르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대항하다, 거스르다. 야, gainsay! 그쵸? Gainsay. 개소리 같죠? 개소리. 야, 개소리 하지 마 그러잖아. 누가 얘기할 때 그거 반박할 때 뭐라 그래? 이씨, 개소리 하지 마. 그쵸? 반대하고 부정할 때 쓰는 거죠. 그쵸? 음. 개소리 하지 마세요. 개소리. 그쵸? 음. 뒤에서 어 이건 아니잖아요 라고 얘기하는 거세요. 이건 아- 자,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죠. Reject의 동의어를 쓰세요. 이거 뭐 워낙 많이 했어요. 최고급 어휘에서. 자, 일 번은 rebut입니다. 이 번은 rebuff예요. 자, 상훈이 정답은 일 번이야, B번이야?
Report.
Rebut, rebut, reject의 동의어는, 자, 보세요. 중요한 얘기예요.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둘 중에서 뭐가 더 센 말인지 봅시다. 내가 이제 어휘 수업 하는데 어, 쉬는 시간에 둘이 다 간 거야. 얘는 처음으로 수업 들은 거야. 지우는. 그래서 쉬는 시간에 저 뒤에 가서 상훈이한테 그러는 거야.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이건 아닌 거, 뒤에 가서 얘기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이 수업을 뭐 한 거예요? 반박하는 거잖아. 반박하다. 그쵸? 비난하는 느낌이에요. 비난하다. 그쵸? 어. 그러니까 뭐 비난하다 하면 뭐가 있어? Impugn. 그쵸? Impugn, oppugn. 다음에 뭐가 있지? Repugn. 얘 전부 다 뭐예요? 비난하다잖아. 임자 바람 펴니, 오 폈다, 니도 펴라. 그치? 많이 했잖아. 비난하다. 어, 뒤에서 개, depre 할 때 개새끼 하는 거잖아. Deprecate. 비난하다잖아. 저, 어, 비난하다 계속 합시다. 비난하다 또 뭐가 있어? 스킨이 있잖아요. 스킨. 여자들은 피부 가지고 비난하잖아. 에이, 너는 그게 피부가 그게 뭐니? 그죠? 나! 넉다운 시키잖아. 그치? 어, 너 피부가 그게 뭐니? 밖에 나가서 꼬리곰탕이나 먹어라. 그죠? Exfoliate. 밖에 나가서 꼬리에이트. 어? 전부 다 비난하면서 밖에 나가서 꼬리곰탕이나 드세요. 피부가 그게 뭐예요? 뭐 이러면서 비난하면서. 그치? 이런 것들은 다 비난하다야. 그쵸? 비난하다. 자, 그러면 이제 동의어가 일 번이냐 이 번이냐인데 내 수업을 딱 듣고 지우가 가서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하고 뭐 날리는 거야? Fuck you 두 번 날리잖아. 이 새끼 fuck you 두 번 날리면서 학원비 저기 배상 받아가는 거야. 돌려받고. 이건 아니잖아. 그런데 fuck you 두 번이 있잖아. 그래서 얘가 바로 거절하다입니다. Spurn. 많이 나왔죠. 수없이 뻥뻥 차는 년이에요. 퇴짜 놓다라는 뜻이에요. 퇴짜 놓다. Spurn. 펑. 수없이 여자가 맨날 어, 나랑 사귈래 그러면 뻥뻥 차는 거야. 수 없는 남자들을 뻥뻥 차버렸어요. Spurn. 거절하다죠. 정답 이 번입니다. Reject의 동의어는 이 번이에요.
어, impugn 여기 나왔네요. 의문을 제기하다, 반박하다. 그치? 얘네들은 비난하다, 반박하다예요. 얘네들은 비난하다, 반박하다. Impugn, pugn. 요, 이거 생각해봐. Impugn. 내 마음속에서 퓨 하고 미사일을 쏴버리는 거야. 그치? 어, 개소리 하지 말라는 얘기죠. 개소리 하지 마라. Gainsay. 그치? 어, 우리가 뭐 거절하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Repudiate 써보세요. Repudiate. 얘도 거절하다죠. 거부하다. 거절하다. 거부하다. 여자친구가 있는데 옆에서 오빠 오빠 나 이쁘지? 하는 거야. 나 이쁘지? 그러면서 뽀뽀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거부하죠. 에이! 하고 거부하는 거야. 나 refuse, refuse. 그러니까 에이! 하고 거부하는 거야. 나 ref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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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지? 아니, 에이! 하고 거부하는 거야. Repudiate. 그치? 어, 주의 하고 이제 repute가 나오네요. 평판하다, 저지 뜻이 있네요. Repute가. 그래서 시험 문제 저지로 나왔죠. 판단하다라는 뜻이죠. Judge. 음. Repute는 자, 여기서 나온 게 reputation이죠. 명성이라는 뜻이잖아. 명성, reputation, K. 그렇죠? 명성. Repute의 명사형이 reputation이에요. 음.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